오월 이십삼일 주일 예배를 시작합니다. 예배 시작 전 경건한 마음으로 준비해주세요. 성경책과 공과책, 필기도구를 준비해주세요. 전심을 다해 예배드리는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 초등부 친구들, 오늘은 오 단원 세 번째 이야기 열다섯 가지 사랑의 행동을 배워볼 거예요. 공과책 오십이 페이지를 펼쳐주시고요. 성경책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을 펼쳐주세요. 함께 세계 말씀을 읽어보도록 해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공과 공부에 들어가기 전에 고린도전서의 배경 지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지중해 동서를 연결하는 묘한 지형으로 인해 고린도는 그리스에서 가장 활발한 항구 도시였어요. 아프로디테 신전을 비롯한 여러 신전들이 위치해 있었고, 이로 인해 관능적 생활 방식과 방탕한 삶을 즐기는 도시이기도 했답니다. 또한 고린도는 사도 바울의 두 번째 선교여행의 중심지로 이곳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무르며 고린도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 이후 사도 바울은 다른 곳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떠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떠나고 나자 고린도 교회에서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게 바로 고린도 전서예요. 고린도 전서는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권력투쟁과 연관된 문제로 인해 분열되어 있었어요. 자신들이 편애하는 사도들을 중심으로 당을 지어 다투고 사회적 부도덕성, 잘못된 성윤리, 교우 간의 분쟁과 잘못된 예배의식, 잘못된 성령의 은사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교회가 분열되는 이 모든 문제가 사랑이 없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고 소유하는 것을 아름답게 사용하지 못하며 하나님의 선물인 은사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는 이 모든 것이 사랑의 영 안에서 행해져야 된다고 말했어요.
이런 것을 정확히 이해시키고자 고린도전서 십삼 장 한 장에 걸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표현했어요. 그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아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열다섯 가지 행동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표현했어요. 자, 이제 영상을 참고하여 공과책에 비어져 있는 열다섯 가지 사랑의 행동을 채워보도록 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열다섯 가지의 사랑의 행동을 다 채웠나요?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사랑의 행동이 무엇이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아요. 그리고 한 주 동안 이 사랑의 행동을 실천해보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것으로 오늘의 공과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나의 한 가지 소원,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키와 몸과 사랑이 우정과 지혜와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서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주의 말씀 안에서 자라고 싶어요. 나의 한 가지 소원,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키와 몸과 사랑이 우정과 지혜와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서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주의 말씀 안에서 자라고 싶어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서울제일교회는 삼월 삼십일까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비록 비대면 온라인 예배지만 각자의 예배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새 계명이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함께 읽으신 요한복음은요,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기록한 책입니다. 어, 이 사도 요한은요, 요한복음 외에도 요한 일, 이, 삼서와 요한 계시록을 기록했죠. 어, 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라는 타이틀을 가질 정도로 이 사랑이라는 주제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이 쓴 성경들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 요한복음은 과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 일, 이, 삼서는 그 사랑이 현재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기록하고 있고, 요한 계시록에는 마침내 하나님을 믿는 백성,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미래적 예언의 사랑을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이렇듯 어, 오늘은 요한복음에서 기록된 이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사랑에 대해서 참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로만 사랑하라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직접 그렇게 사랑을 행동하셨어요. 갈릴리 유대 지방의 온 마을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니시면서 그 사랑이 필요한 것을 찾아가면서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예수님과 같은 자세를 어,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세상이 점점 메말라가고 있죠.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것은 어, 상상하고 좀 기대하기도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만나는 것조차 꺼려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기독교인들, 저와 여러분 같은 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알려주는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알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바로 직전 제자들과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시죠. 이것을 우리는 최후의 만찬이라고 불리는데 바로 그 장면이 화면에 보이는 이 그림과 같은 이 장면이죠. 이 장면이 연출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들으시면 돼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던 도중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하나씩 하나씩 씻겨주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제 새로운 계명을 하나 알려줄게. 그건 바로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요, 바로 새로운 계명, 이 새 계명이라는 부분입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과연 이 서로 사랑하라라는 이 명령이 정말 새로운 계명, 새로운 명령일까요? 사실 그렇진 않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시내산에서 주신 열 가지 계명 속에 이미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이 있죠. 그럼 예수님께서 이 오래된 구약의 계명을 알지 못하셔서, 기억하지 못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죠. 어느 날 한 율법사가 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떤 율법이 가장 큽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시죠? 어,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첫째 되고 큰 계명이다. 그리고 둘째도, 둘째도 이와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렇게 잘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왜 오늘 본문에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 계명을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행하고 있는 이 사랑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 기독교 안, 교회 안에서만 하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죠. 세상 사람들도요, 이렇게 서로 사랑하자라고 해요. 서로 미워하자 이렇게 살지 않죠. 세상 사람도 역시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독려하며 살아갑니다. 어, 그런 세상 사람들이 하는 사랑은 어떤 모습일까요? 세상 사람들도요, 어느 때 보면 진짜 끔찍하게 사랑해요. 따뜻하고 어, 이해하고 배려합니다. 잘못을 덮어주고 용서하고 불쌍히 여겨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화하면서 풀어갑니다. 희생하기도 하고 헌신하기도 하고 그렇게 사랑의 모습을 보여줘요. 그런데 여기엔 기독교의 사랑과는 치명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저렇게 멋진 사랑을 하지만 잘 들으세요. 누구에게나 모든 사람에게 그런 사랑을 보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오로지 자신이 사랑하고 자신이 아끼는 사람들한테만 그런 사랑을 보여줍니다. 미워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보여주는 그 사랑에는 사랑의 깊이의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사랑, 그 사랑에는 그 사랑하는 대상에 따라서 각각 사랑의 정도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아, 됐어. 이만하면 할 만큼 했어. 뭐 이 정도면 감지덕지지. 여기까지지. 이렇게 사랑의 깊이나 어떤 범위를 측정해 놓고 소위 선을 그어놓고 그 선을 유지하거나 상황에 따라서 그 선을 조금씩 조정하는 그 정도의 사랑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내가 사랑하기 힘든 상황이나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 내가 어떻게 이런 사람을 더 사랑할 수 있지? 내가 이런 사람까지 사랑해야 돼?
뭐 이렇게 생각하며 자기가 스스로 사랑하지 않기로 결정해버려요. 이것이 세상이 하는 서로 사랑한다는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사랑은 이 세상의 사랑과는 달라요. 그래서 새 계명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 새 계명, 새 계명, 서로 사랑한다는 이 기독교의 사랑은 무엇이 다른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하신 그 새 계명, 사랑의 방법은요, 첫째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그 사-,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앞서 세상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 같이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가 사랑하는 대상을 정해두고 그 사람들만 사랑해요. 그 외의 사람은 적당히 사랑하거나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누구까지 사랑하셨죠? 원수까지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에게는 애초에 사랑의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셨고 모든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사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거나 다니지 않거나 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미 천국에 들어갈 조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냐 받아들이지 못하냐에 따라 천국에 들어가거나 들어가지 못하거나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 식사하던 도중에 제자들의 발을 닦으시고 계속 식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중 하나가 나를 팔 거다. 제자들이 다 난리가 났죠. 예수님, 저는 아니죠. 저는 아니죠. 막 이렇게 하는데 결국 누가 예수님을 팔아넘기나요? 네, 유다라는 친구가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가롯 유다. 근데 예수님은 사실 이 유다의 모든 계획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유다가 이 모든 일을 행하기 전에 그 행위를 막을 수 있는, 저지할 수 있는, 멈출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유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에게 빵을 주는 그 자가 나를 팔 거다라고 아주 정확하게 얘기하는데 유다가 예수님께 빵을 주거든요. 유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서 그 죄를 짓지 않을 기회를 예수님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유다가 자신을 파실 걸 아셨어요. 그리고 결국 유다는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을 배신할 사람이지만 그 사람까지 사랑하셨고 용서하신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두 번째로 예수님이 하신 사랑의 방법은 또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서로로 시작되는 이 명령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들을 되게 보니까 되게 교회에게 주신 명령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이 서로 뭐뭐 해라, 서로 해라 라고 하는 명령이 이행되려면, 올바로 실행되려면 반드시 누군가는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명령을 들은 누군가는 먼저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적용해보면 서로 사랑해라 라고 하는 명령을 순종하려면 이 명령을 들은 사람이 먼저 이것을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명령을 들었으니까 오늘 또 오늘 이후로 살아갈 때 먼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먼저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랑에 반응한 사람이 우리를 사랑하게 될 거예요. 예수님의 법칙도 똑같습니다. 예수님도 세상 누구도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랑에 감격해서 지금 감사함으로 예수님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에서 형제를 서로 사랑하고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먼저 한다는 것은요, 사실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행위예요. 사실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고 재밌어하고 흥미로워하는 이 사실 외에는 먼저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주에 여러분들과 나눈 것과 같이 우리는 사랑을 받는 것에 익숙하지 주는 것에 익숙하지 않아요. 이 주는 것에 익숙하지 않다는 건데 우리가 먼저 사랑한다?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죠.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당부나 부탁이 아니에요. 이것은 사명이고 계명입니다. 즉 명령이라는 거예요. 명령이라는 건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행해야 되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또한 우리가 먼저 다가가는 사랑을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진짜 사랑의 모습, 새 계명이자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울제일교회 어린이 여러분들, 꼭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사랑, 이 모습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의 새 계명을 허락해 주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본성과 우리의 죄됨이, 죄성이 주님의 명령대로 살아갈 수 없게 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주관하셔서 주님, 우리 안에 사랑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누군가를 우리가 먼저 사랑하고 우리가 차별 없이 사랑함으로 이 땅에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이 나를 부르네. 날 처음 지으신 그 사랑이 조금도 바래지 않고 한 번의 후회도 없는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사랑이 나를 부르네. 사랑이 나를 부르네. 날 처음 지으신 그 사랑이 조금도 바래지 않고 한 번의 후회도 없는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사랑이 나를 부르네. 사랑이 나를 부르네. 날 먼저 찾아온 그 사랑이 지금도 나를 보시며 여전히 함께 하시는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주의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